어디?
뽑았다고.
자, 김태현은 그냥 끼고 하시고요. 우린 애완동물 다 빼세요.
없는데.
자, 우리 딱 세 번 돌려가지고 제일 높은 거 뜨는 사람이 이긴 거야.
오케이.
넹.
한 번. 나 육십분의 일.
근데 뭐, 뭘 누르면 돼?
나 삼백.
롤, 롤 한 번만.
나 삼백분의 일. 야, 골드 있는데 어떡해?
아!
그냥 해. 야, 너 뭐, 몇 떴어?
고양이!
이분의 일. 한 번 더. 세 번 할 거야. 나 칠백분의 일.
안녕. 나 칠십분의 일.
얘네 지들을 요리하게 갖고 와놓고서.
김, 너 몇?
나 칠십분의 일.
와, 일 분, 와, 토끼, 토끼, 토끼?
어? 잠깐만.
몇 분의 일인데?
몰라, 일, 에, 뭐, 사 분에?
와, 오케이. 마지막. 나 칠백오십분의 일.
골드의 힘. 오십분의 일.
너희 둘이 마시세요.
뭐야, 한 명만 나가는 거 아니었어?
둘 다 나가세요.
와, 나 뭐 낙타 같은 거 나왔어.
너 어차피 발렸어, 지금.
아, 또 먹어?
마셔라, 마시. 이게 내 숟가락.
나 옷 좀 갈아입고 하면 안 되냐?
빨리, 빨리 드시죠.
존나 불편한데.
일단 나도 할.
나,
음.
에, 죽을 것 같아.
우와, 취한다. <laughs>
아, 진짜 취하는 느낌 나. 얼굴 지금 뜨거워. 아니, 잠깐만.
어디 좀 갔다 오네.
좀 이제 취하는 느낌을 더하기 위해 블러셔를 갖고 올게.
예?
어차피 얼굴은 안 나오지만 그래 놓으면 되겠어. 나 친구야, 나 옷 좀 갈아입고 왔지.
인사해, 엄마. 나도 잠깐만. 그냥 방송 오늘 여기까지 할까?
뭐야? 이 새끼, 야, 다섯 시간 채우고 가야지. 야, 다섯 시는 해야지, 다섯 시는.
예?
다섯 시간이나?
야, 다섯 시간은 양심적으로 해야 되지 않냐? 야, 양심적으로 다섯 시간 채우고 가자.
평, 안 돼.
아니, 해.
왜 안 돼?
아니야, 에바 그딴 거 없어.
시청자한테 물어봐? 아니, 나, 지, 나 지금 여기 이거 방송 끄고 너, 너 쪽으로 넘어가려 했는데.
오케이.
그, 버, 버 모시기.
내 쪽?
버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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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로?
거기로 옮기려 했지.
야, 그러면, 어, 야, 근데 그 옆에 있는 네 친구 여서 그거 못하잖아.
어, 얘도 내가 깔, 깔아놨어. 근데 캐릭터는, 캐릭터는 모르겠다.
아, 오케이, 그럼. 야, 삼십 분에 끝내자, 그럼 삼십 분에.
아니야, 지금 이, 아, 아웃트로 하고
친구!
아니, 삼십 분에 끝내자고!
끝내. 아, 내 뭐야, 너 나가. 마이크 나간다고. 왜?
왜?
같이 먹자.
싫어.
왜?
누나, 누나가.
엄마가 준 거 아니야?
응.
같이 먹으라 준 거 아니야?
아닌데?
혼자 다 먹으래?
아니, 누나한테 달라는데?
몰라, 아무튼 그럼 아웃트로 찍고 일단 끝낸다.
아, 이제 끝이야?
자, 오늘 영수 방송은 싫어, 싫어.
유튜브에 올려서 이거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려.
오늘 방송은 여기까지.
나 이백 분.
잠시만.
나 이.
야, 오, 오, 곱하기 오천 배 롤 한 번만 하고 끝내자.
오, 야, 나, 나 이 정도.
제발!
나 이렇게 또.
나 까다롭고 힘들다 해라.
조졌구만. 오케이, 여러분. 오늘 방송 여기까지. 유빠.
와.